제가 이제 이번에 새로 관심을 갖게 된 게 이제 그 코윈테크라는 회사인데, 보시면 divergence는 한쪽은 하락을 하는데 한쪽은 그러니까 서로 다른 걸 얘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밑에 보시면 위에 보시면 주가를 보시면 검정색 굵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위에 지금 주가가 고점을 낮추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이건 이해하시나요?
네.
네, 지금 여기가 고점을 낮추면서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검정색 선이 지금 하향을 하는데 맨 밑에 MACD를 보면 여기는 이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네.
네, 이게 이제 divergence를 얘기하는 거예요. 책에서 divergence.